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대한민국의 최고의 대세 가수 임영웅 씨와 관련해서 또다시 반가운 소식을 정리하고 해석하고 분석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 첫 업무가 시작되는 첫날인데요. 어, 먼저 날씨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추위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습니다. 전국이 영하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어제보다 삼 도 정도 낮아진 추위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전국적으로 영하권이고요. 부산만 영상 일 도, 제주도가 영상 오 도입니다. 그리고, 어, 춘천이 가장 낮네요. 영하 십삼 도고요. 그리고 서울, 수원, 청주가 영하 칠 도고요. 대전하고 인천은 영하 육 도, 안동도 영하 육 도입니다. 대구가 영하 이 도, 광주가 영하 이 도, 전주가 영하 삼 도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체감온도는 영하 오 도 정도 이렇게 된다고 하는데, 아, 추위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는 건강에 각별히 유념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자, 임영웅과 관련해서 반가운 소식은 이런 소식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나온 뉴스인데요. 자, 이렇습니다. 손흥민이 있고요. 송중기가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냐면요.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민국의 광고킹, 말하자면 광고 모델로, 어, 어, 발탁이 해서 가장 효과를 볼 수 있는 광고킹의 세 명이 탑쓰리가 송중기, 손흥민, 임영웅이라는 반가운 소식이에요. 자, 송중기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로 지금 인기를 끌고 있는 송중기, 그리고 월드컵의 십육 강 주역인 손흥민, 글로벌 스타죠. 손흥민, 그리고 임영웅이 올해 이천이십삼 년을 일, 이끌 광고 모델, 광고 킹이다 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임영웅은 이천이십 년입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진을 차지한 그 해입니다. 그 해에 커피, 가전, 치킨, 화장품, 자동차 등 다양한 품목의 광고 모델 활동해서요. 그때 당시에 광고 수익이 한 사십억 정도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요. 임영웅의 일 년 광고료는요, 광고료는요, 광고 모델료는요, 삼억 정도였는데 지난해 같은 경우는 사억 정도 됐다. 사억 이상 받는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하여간 사억은 넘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는 신규로 일곱 개의 광고 모델을 했다고 그래요. 신규로.
그래서 신규로 어, 받은 광고 모델료는 이십팔억 정도, 이십팔억 정도 이상이다. 이렇게 지금 전해지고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는 임영웅이 이제 일월에는 어, I am Hero 서울 앙콜 콘서트의 브이오디가 티빙을 통해서 공개가 되고요. 그리고 이월 같은 경우는 자, 로스앤젤레스에서 엘에이 콘서트를 열지 않습니까? 말하자면은 올해는 이걸 기-, 계기로 글로벌 행보를 예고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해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최고의 에, 가수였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글로벌 최고 가수로 성장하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광고계 쪽에서도 블루칩이다. 임영웅 광고 모델로 발탁을 하면은 엄청난 매출 효과를 보고 대박을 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광고계 관계자들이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대한민국의 최고의 빅쓰리, 광고 모델 빅쓰리는 아까 말씀드린 임영웅, 손흥민, 송중기인데, 특히 임영웅 같은 경우는 엠지세대를 비롯해서 중장년층, 말하자면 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 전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광고 모델 효과가 엄청나다, 특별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특히 임영웅 같은 경우는요, 자기 관리나 이미지 면에서도 기복 없이 매끈한 인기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광고 어, 모델 효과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팬덤이나 팬들의 충성도도 높기 때문에 구매력이 뛰어난 팬덤을 갖고 있는 것이 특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이천이십삼 년을 이끌 광고계의 탑쓰리는요, 임영웅하고 이렇게 손흥민하고 그리고 배우 송중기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와 있어서 먼저 반가운 소식 전해드리고요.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는데요. 강남 피부과 마이미 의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는데요. 마이미 의원이 일월 한 달 동안에 빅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각종 미용 시술을요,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시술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팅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스킨 부스터는 이렇고요. 목주름 지우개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색소 시술은 이렇고요. 스킨 보톡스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모공 여드름은 이런 가격으로 대폭 할인해서 진행한다는 소식입니다. 또 하나 반가운 소식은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이에요.
임영웅 그리고 영웅시대 선한 영향력이 이렇게 강추위를 녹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추위가 있다 하더라도 사회를 따뜻하게 그리고 포근하게 만드는 것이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이런 선한 영향력이다라고 하는 이런 기사가 나와 있습니다. 더 팩트가 보도를 했는데요. 자, 오늘, 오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일 오전 일곱 시 삼십팔 분에 올린 기사인데요. 팬심으로 뭉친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이 이천이십삼 년에도 아름답게 반짝반짝일 것이다. 이런 반짝반짝임이 사회를 따뜻하게 만들고 훈훈하게 만들고요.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요. 영웅시대의 이 선한 영향력은요, 자체 선한 영향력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단체에도 파급 효과가 있다. 선한 영향력을 확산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있었던 이제 이런 선한 영향력, 기부활동, 봉사활동인데요. 영웅시대 창원 경남 웅사랑방이 어, 대한적십자사 경남지사에 이백만 원, 이백이십삼만 원을 기부했다는 이런 보도네요. 이건 지난해 나온 기사인데요. 자, 이런 기사도 있고요. 선한 영향이 또 있습니다. 영웅시대 전북방이요. 어, 지난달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에 전라북도 척수장애인 권리증진대에 참석해서 이백만 원의 물품을 이렇게 기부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있고요. 그리고 임영웅 팬클럽 영웅시대 광주 전남 회원들도요, 천오백만 원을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백혈병 어린이재단에 기부를 했습니다. 이렇게 영웅시대가 사회를 위해서 기부활동도 하고요, 나눔 봉사활동을 함에 따라서 사회는 아무리 추워도 따뜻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임영웅 영웅시대 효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광고계도 이렇게 탑쓰리고요. 이렇게 선한 영향력 부분에서는 뭐 탑 원 같습니다. 임영웅은 영웅시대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를 하고요. 또 영웅시대는 임영웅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를 하는, 이걸 뭐라고 해야 되죠? 하나입니다. 하나. 임영웅과 영웅시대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이렇게 기부활동 그리고 나는 봉사활동을 하는 부분에서는 일심동체다, 가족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뉴스장터는 임영웅과 관련해서 반갑고 기분 좋은 소식, 자, 이천이십삼 년 업무 첫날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